앞서 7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초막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성전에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에 행하는 물의식을 배경으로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수가 솟아나는 하나님 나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초막절에는 물의식과 더불어 빛과 관련된 의식도 있었습니다. 초막절 내내 밤마다 성전의 뜰에 설치된 4개의 거대한 등불에 불을 붙이는 의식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초막절이 되면 이 등불 앞에서 밤새도록 찬송을 부르며 춤을 추었습니다. 이 또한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해 스스로 빛이 되어 임하실 그 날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60장 19, 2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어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빛이 되어 주시는 영광스러운 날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날을 기다리며 초막절의 빛 의식을 행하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을 지키며 물의식과 빛의식을 행하고 있지만 단순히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회복을 기다리거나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소망하는 정도로 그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날은 참으로 영원한 생수가 흘러넘치며 생명의 빛으로 충만한 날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영광스러운 약속이 나를 통해 완성되었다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초막절의 물의식과 빛의식은 스가랴 14장의 말씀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스가랴 14장 앞부분을 보면 이스라엘은 이방 나라들에게 약탈당하고 성읍과 가옥이 무너지고 백성들이 절반이나 사로잡혀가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런데 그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들을 치시는데 여호와의 발이 서신 곳에 산이 갈라지고 깊은 골짜기가 생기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시는 것입니다. 이때 일어나는 일에 대해 스가랴 14장 7절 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스가랴를 통해 약속된 여호와의 날은 초막절이 보여주는 그림과 동일하게 빛과 생수로 가득한 모습입니다. 스가랴 14장 16절 18절 등을 보면 명시적으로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완성되는 여호와의 날을 초막절이 성취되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7장과 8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초막절에 자신을 생수의 근원으로 그리고 빛으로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스가랴의 예언을 완성하시는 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스라엘의 참된 회복을 가져오시는 분, 우리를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영원한 생수로 충만케 채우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앞서 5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중에 먹었던 만나와 연관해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이와 동일한 맥락에서 오늘 본문 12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다 하는 말씀을 보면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40년 동안 밤낮으로 보호하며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불구름 기둥과 연관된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초막절의 빛의식이 보여주는 가장 강렬한 이미지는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 가운데 함께하신 불구름 기둥을 떠올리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커다란 등불을 밤새 켜놓고 횃불을 들고 찬양하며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불구름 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던 것을 기억했습니다. 불구름 기둥은 광야의 뜨거운 태양을 가려주었고 밤에는 추위에서 보호해 주었으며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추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광야 40년 동안 한 번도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지 않고 보호하며 인도했던 불구름 기둥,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불구름 기둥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히 성취된 것입니다. 출애굽기 13장 21, 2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처럼 불구름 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놀라운 은혜를 힘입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는 진정한 불구름 기둥이신 예수 그리스도, 참되고 영원한 빛이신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모든 믿는 자들 안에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광야를 지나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어두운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위해 항상 함께 하시는 우리의 불구름 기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의지하여 그 놀라운 임재를 풍성히 누리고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사실 요한복음은 그 첫 시작에서부터 예수님을 빛으로 나타냈습니다. 1장 4절에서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라고 말씀하셨고 1장 9절에서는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의 맥락에서 빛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사물과 세상을 식별하게 해주고 보호해주고 생명을 주었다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빛의 역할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무언가를 보게 하는 것입니다. 빛이 없으면 아무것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빛이라고 말씀하실 때는 하나님과 세상을 식별하게 해주는 빛이라는 의미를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하나님이라는 빛은 인간의 지성과 이성 혹은 철학과 과학 같은 작은 빛으로는 식별이 불가능합니다. 태양빛을 작은 랜턴으로 비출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 스스로에 의해 조명되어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을 통해서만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영원한 빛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그 영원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하신 하나님을 보게 하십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배울 때마다 말씀을 조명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빛이시라고 가르칩니다. 예를 들어 요한일서 1장 5절을 보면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을 보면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통틀어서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3절 말씀입니다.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아멘. 그런데 오늘 본문 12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나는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지금 초막절 의식을 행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인 어둠 가운데 있다는 것을 고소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이야기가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계속해서 유대인들의 무지와 어리석음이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빛이신 그리스도께서 오셨지만 빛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 모두가 영적인 눈이 가려져 있기에 빛이 임해도 빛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이신 그리스도께서는 그 빛으로 하나님과 세상을 조명하시며 동시에 세상이 어둠 가운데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부터 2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이 이 어두운 세상에 임하자 이 세상의 온갖 악한 행위와 죄악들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어둠에 속한 자들은 점점 더 깊은 어둠 속으로 숨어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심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 앞에서 세상은 빛으로 나아오든지 어둠 속으로 들어가든지 선택해야 합니다. 빛 가운데로 나아오는 자는 더욱 밝은 빛 가운데 행하며 거하게 될 것이고 어둠 속에 숨고자 하는 자는 계속해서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구원자, 나의 빛으로 고백하며 믿고 의지하는 자는 점점 더 찬란한 빛을 경험하게 될 것이지만 그 빛을 보고도 회개하지 않고 그 빛을 보고도 순종하며 따르지 않는 자들은 여전히 자기 욕심을 따라 자기 경험과 지식을 의존해 살아가는 자들은 어둠의 심판으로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매일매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빛으로 고백하며 말씀 따라 순종함으로 더 영광스러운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선포하신 주님께서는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빛에 다닌다가 아니라 그 빛을 소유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어둠에서 벗어나 어둠과 상관없이 빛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어두운 세상 한가운데에서 살아갑니다. 어둠으로 가득한 이 세상 한복판에서 빛을 소유한 자로 온 세상을 비추는 빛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통해 영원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12절부터 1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빛이 없는 세상 속에서 빛의 자녀로 세상을 비추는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이어서 13절부터 20절을 보면 예수님의 이와 같은 말씀에 스스로 빛이라고 주장만 할 것이 아니라 그에 합당한 증거를 내놓으라고 요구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주장은 그 주장을 입증하기 위해 더 높은 권위의 증명을 필요로 합니다. 아무리 스스로 연기를 잘한다고 해도 주변 가족들과 친구들이 연기를 잘한다고 인정해줘도 소용이 없습니다. 세계적인 배우가 인정해주고 세계적인 감독이 확인해주면 그 사람이 연기를 잘한다는 것은 바로 입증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주장은 더 높은 권위에 의해 증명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이다 라는 주장은 아무도 입증해 줄 수 없습니다. 이 주장을 증명해 줄 만한 하나님보다 더 높은 권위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참이라고 주장해도 소용없습니다. 인간은 자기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조차 알지 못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이다 라는 주장은 하나님께서 스스로 증거하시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17절, 18절에 보면 율법에서 두 사람의 증언을 요구하는 것처럼 나도 나 자신과 나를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을 증인으로 내세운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주장은 바리새인들의 어두운 눈으로 보면 말도 안 되는 말장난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증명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나는 빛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하는 예수님의 절대적인 선언을 받아들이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믿음, 예수님의 선언을 참된 것으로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세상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 세상 속에서 빛을 따라가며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빛으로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